안녕하세요, 6학년 친구들. 이번 시간은 국어 5단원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220쪽인데요. 이번 시간에는요, 글을 읽고 글쓴이의 생각을 파악해 보도록 해볼게요. 네, 여러분들 220쪽을 펴면 되고요. 네, 우리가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요, 선생님이 영상을 하나 보고 시작을 하자고 보고라고 한 게 있는데요. 여러분들 그 영상 다 봤나요? 네, 먼저 그 영상의 제목은요, 이랬습니다. 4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영상이었는데요. 4차 산업혁명 시대 화두는? 네, 맞아요. 로봇이라고 했습니다. 로봇가 뭘까요? 이러한 영상이었는데요. 우리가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아가게 될 텐데요. 그렇게 되면은요, 우리 생활과 로봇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될 거예요. 우리 생활 속에서 로봇을 많이 사용하게 될 텐데, 이렇게 로봇을 많이 사용하게 되면은 어떤 점이 좋을까요? 네, 우리가 사람들이요, 하기 싫어하는 일들이나 하기 힘든 일들, 그런 것들을 로봇이 대신해주게 되겠죠. 그러니까 좋은 점도 있는데요. 그만큼 사람들의 일자리가 줄어드는 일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일자리를 잃게 되는 사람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로봇이 우리 생활 속에 깊숙하게 들어오게 되면은 좋은 점도 있지만 문제점도 생길 것 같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로봇에 대한 논의가 시작되고 있는 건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로봇이 많이 쓰이게 되면은요, 로봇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은 아마 부자들이겠죠. 부자들은 로봇을 이용해서 돈을 더 많이 벌게 될 것이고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일자리만 잃게 되겠죠. 그러니까 부익부 빈익빈이 더 심해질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사회적 논의를 해야 되는데요. 로봇을 걷어야 한다. 이런 입장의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봤어요. 아까 그 뉴스 영상에도 나왔는데요. 이러한 입장입니다. 문제점이 무엇이냐면 부자들만 돈을 벌게 되고 중산층 이하는 일자리를 잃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로봇세를 걷어야 한다. 로봇세를 걷게 되면은요, 그 로봇 세금으로요, 실직자들은 재교육을 받을 수도 있고 또한 로봇 확산을 막는 효과도 거둘 수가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었죠. 그리고 반대 입장도 있었는데요. 로봇세를 이렇게 걷게 되면은요, 우리가 지금 로봇을 개발해야 될 텐데 로봇을 걷게 되면 로봇을 많이 도입하지 못하게 되니까 국가 경쟁력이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그리고 오히려 로봇 인공지능에 더 투자를 해야 한다고 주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로봇에 대해서 두 가지 관점에 대해서 한번 두 가지 주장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한 가지 짚고 넘어갈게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관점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그쵸? 관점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이야기를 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관점이라는 거는요, 사물이나 현상을 관찰할 때 그 사람이 바라보는 태도나 방향 또는 처지를 뜻해요. 관점에 따라 같은 사물이나 현상도 다르게 보일 수 있어요. 이러한 것이었죠. 네, 그러면은요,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가 이렇게 관점을 생각해 보면서요, 로봇에 대해서 두 가지 관점에서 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관점입니다. 로봇세를 도입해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 관점, 글 나를 살펴보면은요, 로봇의 도입을 늦추어야 한다. 이러한 주장을 펼치고 있는 글입니다. 그러면은요, 여러분들 잠깐 영상을 멈추고요, 이 글을 읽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글을 잘 읽어봤나요? 이 글을 같이 한번 살펴보기 전에 로봇세라는 말이 뭔지 이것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아래쪽으로 조금만 내려가 볼까요? 이 로봇세라는 거는요, 로봇이 노동으로 생산하는 경제적 가치에 부과하는 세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한번 볼게요. 로봇을 소유하고 이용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로봇에게도 세금을 부과할 수 있다. 그쵸? 그러니까 로봇을 사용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로봇에게도, 로봇 그 자신에게도 세금을 부과한다, 그 이야기죠. 그러면 다시 위로 올라가서 이 글에 대해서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 글 가입니다. 로봇세를 도입해야 한다는 제목의 글인데요. 여기 밑줄 그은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을 보면은요, 글쓴이의 생각을 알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우리도 로봇세를 도입하여 인간과 로봇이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문장을 보면은요, 글쓴이가 우리도 로봇세를 도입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 글쓴이는 로봇세를 도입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구나. 이러한 측면에서 있구나. 그걸 알 수가 있죠. 두 번째, 이 부분인데요. 로봇세를 활용하면 일자리를 잃은 사람들이 재교육을 받고 새로운 일자리를 찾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이 부분을 보고서도요. 아, 로봇세를 활용하면 이렇게 좋은 점이 있구나. 그걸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여기도 한번 볼게요. 로봇세를 활용하면 소득을 재분배함으로써 국민의 복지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로봇세를 도입하면 좋은 점이 있다. 이런 측면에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로봇세를 도입해야 한다. 이러한 측면에 글쓴이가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해 봤습니다. 그러면은요, 여러분들 이 단어 몇 가지만 좀 볼게요. 이 도입이라는 단어 있잖아요. 이 도입이라는 단어를 보고 또 인간과 로봇이 함께 살아가는 방법, 이런 표현을 한번 보고요. 또 한 가지, 소득을 재분배함, 이런 것들을 보면은요, 글쓴이가 어느 입장에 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지요. 네, 요거 한번 짚고 다음 문장으로, 다음 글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으로 글 나도 한번 보겠습니다. 로봇의 도입을 늦추어야 한다는 제목의 글인데요. 글 가와는 반대되는 입장에서 글쓴이가 글을 썼겠죠. 그러면 밑줄 그은 부분을 한번 볼게요. 로봇의 도입은 로봇 산업의 발전과 국가의 미래 경쟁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로봇의 도입을 반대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로봇은 이제 발전하려는 로봇 산업에 방해가 된다. 네. 그리고요, 또 이 부분도 볼게요. 로봇세를 도입한 국가는 다른 국가에 비해 기술 개발이 늦어질 수 있다. 국가의 미래 경쟁력을 기르려면 로봇 기술의 개발이 먼저 이루어져야 한다. 이렇게 글쓴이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로봇세를 도입할 것이 아니라 먼저 로봇 경쟁력을 기르자. 그런 얘기죠. 로봇 산업 발전에 투자하자. 그쵸? 마지막으로 이 문장도 한번 볼게요. 따라서 우리나라의 미래 경쟁력인 로봇 산업을 키울 수 있도록 로봇의 도입을 늦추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글에서도요, 글쓴이가 로봇의 도입에 어떤 입장에 서 있는지 알 수 있는 표현을 몇 가지만 찾아볼게요. 첫 번째 표현입니다. 부담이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네. 로봇 개발자가 부담을 느끼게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로봇세를 지금 도입하지 말자. 이런 얘기고, 또 이러한 표현이 있어요. 걸림돌. 상당히 부정적인 표현이지요. 이 두 표현 둘 다. 그쵸? 네. 그 다음에 또 막대한 특허 사용료를 외국에 지급해야 한다. 이러한 표현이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보면은 이 글쓴이가 로봇의 도입에 부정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요. 네, 그래요. 그러면은요, 우리가 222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222쪽입니다. 2번을 같이 볼게요. 글가에서 나타난 글쓴이의 생각을 파악하는 방법으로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찾아서 봅시다. 우선 보기에 있는 표현을 한번 볼게요. 표현이라는 낱말이 있고요. 제목, 내용 파악, 의도와 목적, 예상 독자 이러한 단어들이 나와 있는데요. 이 단어들을 우리가 적절한 곳에 한번 넣어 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글쓴이가 로봇세를 도입해야 한다 라고 이것을 정한 까닭은 무엇일까요? 네, 요거 뭐였죠? 로봇세를 도입해야 한다. 제목이었죠. 제목을 정한 까닭은 무엇일까요? 네, 로봇세를 걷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겠죠. 네, 그러면 두 번째도 한번 볼까요? 그래서 도입, 인간과 로봇이 함께 살아가는 방법, 소득을 재분배 같은 말을 쓴 까닭은 무엇일까요? 네, 이 표현들은요, 우리가 아까 살펴봤는데요. 이 글쓴이의 입장을 드러내는 말들이었잖아요. 그쵸? 글쓴이의 생각이 낱말이나 문장 같은 이것으로 드러나기 때문이야. 여기에 들어갈 말 무엇일까요? 네, 표현이 되겠죠. 글쓴이의 생각이 이러한 낱말이나 문장 같은 표현으로 드러났다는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이런 말을 사용했다는 거겠죠. 제목과 그래서 사용한 표현을 살펴보면은 글쓴이의 생각을 우리가 쉽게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222쪽의 맨 아랫부분도 같이 한번 볼게요. 로봇에게 세금을 부과하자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이것이 바로 글쓴이의 주장이었는데요. 로봇 때문에 일자리를 잃은 사람들의 재교육 비용을 마련하고 소득을 재분배하기 위해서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글을 자세히 읽고 이것을 해야 글쓴이의 생각을 알 수 있어. 여기에 들어갈 말 무엇일까요? 네. 표현, 제목, 내용 파악, 의도와 목적, 예상 독자 중에서 가장 적절한 말은 내용 파악이 되겠습니다. 그쵸? 내용을 파악해야 글쓴이의 생각을 우리가 잘 파악할 수가 있죠. 그러면 223쪽도 같이 볼게요. 223쪽입니다. 글쓴이는 자신의 글을 누가 읽을 것이라고 생각했을까요? 네, 누가 읽을까요? 읽는 사람을 우리가 독자라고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상하는 독자를 예상 독자라고 이야기를 하면 되겠죠. 우리 같은 학생이나 로봇에 관심 있는 사람들, 기업인 따위를 예상 독자라고 생각하고 이 글을 썼을 것 같아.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글쓴이가 이 글을 쓴 의도와 목적은 무엇일까요?
네, 여러분들 글쓴이가 이 글을 쓴 의도와 목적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잠깐 영상을 멈추고 적어볼래요? 그리고요, 지금 영상을 멈춘 김에 3번 글 가에 나타난 글쓴이의 생각도 여러분들 한번 지금 적어보고요. 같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여러분들 잘 적어보았나요? 네, 선생님도 한번 생각해 보았는데요. 이 글쓴이는요, 예상 독자가 아까 이야기해봤지만 우리 같은 학생이나 로봇에 관심 있는 사람들, 기업인 따위라고 했어요. 그러니까요, 이 사람들 중에서도 로봇의 도입에 부정적인 사람들한테 이 글을 썼을 것 같아요. 이렇게 로봇의 도입에 부정적인 사람들에게 다른 관점으로도 생각할 수 있게 하기 위해 이 글을 썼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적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비슷하게 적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요, 마지막으로 3번 글가에 나타난 글쓴이 생각을 써봅시다 그랬거든요. 이거는요, 선생님이 미리 한번 적어봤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로봇세를 거두면 일자리를 잃은 사람들이 재교육을 받고 새로운 일자리를 찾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 또 소득을 재분배함으로써 국민의 복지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다. 이것이 아마 이 글쓴이의 생각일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로봇세를 도입해야 한다. 그쵸? 네, 그러면 여러분도요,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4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글쓴이 생각을 파악하는 방법을 모든 친구들과 더 찾아봅시다 그랬는데요. 글에 포함된 사진이나 그림 이런 것들을 보면은요, 글쓴이의 의도를, 생각을 우리가 더 파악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글쓴이의 생각이 담긴 문장이나 문단을 잘 우리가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그러면은요, 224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224쪽으로 넘어와서 5번을 같이 볼게요. 모둠에서 찾은 방법을 추가해 글 나에 나타난 글쓴이의 생각을 파악해 봅시다 그랬는데요. 우선은요, 제목을 그렇게 정한 까닭을 한번 살펴볼게요. 제목을 뭐라고 했냐면은요, 로봇의 도입을 늦추어야 한다 라고 했는데요. 왜 이렇게 정했을까요? 글쓴이의 입장이 로봇의 도입을 늦추어야 한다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인데요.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은요, 로봇세는 로봇 산업 발전을 더디게 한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로봇세 도입을 늦추어야 한다고 했고요. 또 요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은 로봇 기술 개발에 집중할 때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글쓴이의 생각이 담긴 낱말이나 문장 같은 표현을 찾아보는 활동인데요. 글쓴이가 자신의 생각을 나타내려고 쓴 낱말이나 문장 같은 표현에는 무엇이 있을까? 그랬죠. 그러니까 글쓴이의 입장에서 글쓴이의 생각을 잘 나타내는 단어, 낱말, 표현 이런 것들인데요. 선생님이 한번 찾아봤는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부담이라는 말, 걸림돌이라는 말. 그러니까 로봇세 도입에 부정적인 입장인 거죠. 막대한 특허 사용료를 외국에 지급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은 로봇 산업을 발전시켜야 될 때니까 아직 로봇세를 도입하면 안 된다. 이러한 얘기였죠. 다음으로는 글의 내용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로봇의 도입이 로봇 산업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한 까닭은 무엇일까요? 네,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찾아볼까요? 221쪽인데요. 이 부분을 같이 한번 볼게요. 이 글쓴이의 생각이 가득 담겨있는 문장인데요. 로봇 개발자가 느끼는 마음의 부담은 로봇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혁신적인 생각을 발전시키거나 과감한 투자를 하는데 걸림돌이 될 수 있다. 이런 표현들 써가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또 한 가지. 지금은 무엇이 더 먼저이다? 로봇 기술의 개발이 더 먼저 이루어져야 하고 그러니까 로봇 산업 발전에 투자해야 한다. 이 부분을 적으면 좋을 것 같지요. 네, 한번 같이 한번 적어볼게요. 첫 번째로는요. 요거입니다. 로봇 개발자가 마음의 부담을 느껴 혁신적인 생각을 발전시키거나 과감한 투자를 하는데 걸림돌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걸 한번 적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더요. 그 밑에 있는 문장이었는데요. 지금은 로봇 기술 개발에 더 집중할 때이므로 로봇 개발에 많은 돈을 투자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러면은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도 되겠죠? 글쓴이가 예상하는 독자 생각하기인데요. 글쓴이는 자신의 글을 누가 읽을 것이라고 생각했을까요? 네, 우선은 아까 앞쪽에서 봤던 문제와 약간 비슷한데요. 우리 같은 학생이나 로봇에 관심 있는 사람들, 기업인 따위라고 했는데요. 이 글도 사실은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쵸? 예상 독자는 비슷할 겁니다.
이렇게 한번 적어봤는데요. 우리 같은 학생이나 로봇에 관심 있는 사람들, 기업인 따위를 예상 독자로 생각하고 글을 썼을 거야. 이렇게 한번 적어보았어요. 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고요. 225쪽 넘어가 볼게요. 225쪽입니다. 추가한 방법인데요. 사진이나 그림 살피기였거든요. 글쓴이가 그림을 넣었는데 한번 볼까요? 이 그림이거든요. 이 그림을 왜 넣었을까요? 네, 글쓴이의 생각을 조금 더 강조하기 위해서 넣지 않았을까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적어보았어요. 자신의 생각을 강조하려고 그림을 넣었을 것 같아. 네, 이렇게 적절한 그림을 넣으면은요, 나의 생각을 전달하는데 더 도움이 되겠죠. 그러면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마지막으로 글쓴이가 글을 쓴 의도와 목적을 살펴봐야 되는데요. 글쓴이가 이 글을 쓴 의도와 목적은 무엇일까? 네, 아까 우리가 살펴본 거 글 나와 정확히 반대가 되겠죠. 그쵸? 이러이러한 사람에게 다른 관점으로도 생각할 수 있게 하려고 이 글을 썼을 거야. 네, 어떤 사람을 설득하기 위해서 이 글을 썼을까요? 네, 로봇의 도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이 글을 썼겠죠. 네, 이렇게 우리가 글쓴이의 의도와 목적까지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네, 그러면은요, 그 다음으로 6번을 볼게요. 글나에 나타난 글쓴이의 생각을 한번 써봅시다 그랬는데 영상을 잠깐 멈추고요. 글나에 나타난 글쓴이의 생각을 여러분들이 한번 스스로 적어본 다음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6번입니다. 글나에 나타난 글쓴이의 생각 여러분들 다 적어봤나요? 네, 그러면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로봇의 도입은 로봇 산업 발전에 걸림돌이 될 수 있으며 지금은 로봇 기술 개발에 더욱 집중할 때이므로 로봇의 도입을 늦춰야 한다. 이렇게 글쓴이 생각을 한번 정리해 보았는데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같이 한번 정리를 해보고 마지막 7번도 같이 해결을 해볼게요. 네, 드디어 225쪽의 마지막 7번입니다. 글쓴이 생각을 파악하는 방법을 친구들과 이야기해 봅시다 그랬는데요. 글쓴이 생각이 드러나는 제목, 그리고 낱말이나 문장 같은 표현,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꼭 찾아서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요, 글의 내용과 관련해 글쓴이가 예상하는 독자, 예상 독자, 글쓴이가 글을 쓴 의도와 목적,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여러분들이 찾아본다면 글의 내용을 잘 파악하고 글쓴이 생각을 잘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요, 이번 시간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226쪽입니다. 글쓴이의 생각과 자신의 생각을 비교하며 글 읽기, 이 부분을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